여러분 안녕하십니까, 강신업 변호사입니다. 아, 살다 살다 별일을 당하게 되네요. 재판관 임명 안 하면 징역형으로 처벌하는 법을 만들겠다. 한덕수 최상목 방지법을 발의했습니다. 야, 기가 막힙니다. 재판관 임명 안 하면 대통령 권한대행한테 징역형으로 처벌하도록 하겠다. 징역 가는 법도 여러 가지가 있습니다. 사기친다고 징역 가고 무슨 남의 거 훔쳤다고 징역 간다는 얘기는 들었지만 재판관 임명 안 했다고 징역 간다는 말은 처음 들어봅니다. 야, 정말로 민주당 뭐 똥줄이 타긴 타네요. 확실해졌네요. 이렇게 하는 거 보면은 확실히 윤석열 대통령 복귀 분명하네요. 윤석열 대통령 복귀하면 아, 정말 너무 겁나는 거죠. 자신들이 벌인 지금 일이 너무나 겁나는 겁니다. 지금 똥줄이 타는 게 분명하네요. 자, 오늘 이재명이 뭐라고 말했냐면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면 그걸 어떻게 감당하려고 하느냐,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면 그 혼란을 어떻게 감당하려고 하느냐 라면서 빨리 뭐 파면하라 라고 그랬는데, 오히려 말이죠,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 안 하면 이재명 이거 어떻게 감당하겠습니까? 그리고 윤석열 대통령이 복귀하는 걸 겁내는 것은 바로 이 탄핵 세력, 그리고 내란 몰이 세력, 이런 것들이 겁내는 것이지 일반 국민이 뭘 겁내겠습니까? 야, 오죽하면 말이죠, 얼마나 똥줄이 타면 재판관 임명 안 하면 징역형으로 처벌한다는 법을 만들겠다는 겁니다. 아니, 그럼 그 법을 갖다가 당연히 거부권을 행사하지. 한덕수가 <laughs> 바보가 아닌 다음에야 그 법을 갖다가 통과시켜 주겠습니까? 니들이 아무리 백오십 석 어쩌고 해도 다시 또 이제 거부권을 행사하면 이백 석에 걸리는데, 아, 그 법이 통과되겠습니까? 아하, 정말로 정말로 재밌는 일이 벌어지고 있는데요. 자, 더블당이 말이죠, 헌법재판소의 결정을 따르지 않거나, 아, 따르지 않거나 재판관 임명을 고의로 지연하면 징역형 처벌이 가능하도록 한 법안을 추진하고 있다. 헌재 위헌 결정에도 마은혁 헌법재판관 후보자를 임명하지 않은 한덕수 대통령 권한대행과 최상목 부총리를 겨냥한 것이다. 아, 한번 해보라 그랬지. 한덕수가 이 법으로 만약에 깜빵 가는 날이면 참 대단할 겁니다. 미국에서도 아마 한덕수를 굉장히 <laughs> 관심 갖고 보고 있는데 참 굉장히 민주당 잘도 그렇게 해서 집권하겠다고 하는 것인지 집권을 포기한 것인지, 아, 지금 보복의 감정으로 가득 차서, 야, 지금 앞이 안 보이는 것 같습니다. 삼십 일 더블당에 따르면 말이죠, 국회 법사위 소속 김기표 의원은 헌재 인용 결정을 따르지 않으면 이 년 이하의 징역에 처하도록 하는 내용의 헌법재판소법 개정안 발의를 준비하고 있답니다. 아, 옛날에 국회가 안 따랐는데 헌법재판소가 우연 결정을 했음에도 불구하고 국회가 안 따랐는데 그럼 걔들까지 다 소급 처벌해야 되겠네. 아니고 대법원도 그리고 헌법재판소의 이 우연 결정을 따르지 않았거든요. 그럼 대법원 재판관들도 전부 다 대법원장도 처벌해야 되겠네. 아하, 이 개정안은 말이죠, 헌재가 국가기관 또는 지방자치단체의 어, 그, 어, 부, 부작위에 대해 청구된 권한쟁의 심판을 인용 결정하는 경우, 그러니까 헌재가 국가기관이 뭘 안 해가지고 지방자치단체가 뭘 안 해가지고 그걸 부작위라고 그래요. 그래가지고 아, 그 권한쟁의 심판 그걸 인용하는 경우 등에 피청구인이 즉시 결정 취지를 따르지 않으면 이 년 이하의 징역형에 처하는 벌칙조항을 신설한다. 이게 무슨 말이냐면 저번에 권한쟁의 심판했잖아요. 그게 그러니까 마은혁이를 아, 우연, 어, 저 임명하지 않은 것이 우연이다. 근데 헌재도 이거 뭘 모르는 소리야. 그냥 우연이라고만 했지. 아, 지금 아, 그 권한대행에게 아, 임명할 의무가 있는 것은 아니다. 이렇게 분명히 얘기를 했거든요. 그러니까 그거를 아, 임명하지 않으면 그건 우연이라 이렇게 얘기를 하면서도 그렇다고 해서 아, 권한대행에게 임명해야 될 의무가 강제적으로 부과되는 것은 아니다. 그러니까 우연이니까 확인, 우연을 확인해 준다. 그러니까 이건 우연이니까 니들이 알아서 해라. 웬만하면 임명하라 이런 뜻이지, 우연인데 아, 임명을 안 했기 때문에 잘못된 것이다. 아, 그 얘기는 아니었거든요. 그냥 우연을 확인한다는 거야. 확인하는 거에 불과한 거지, 아, 임명하라는 의무를 부과하는 건 아니거든요. 얘들이 전혀 모르고 지금 나부대고 있는 겁니다. 자, 그러자 아, 지금 이 물론 이 제안한 사람은 김기표 의원이라는 사람인데, 사실은 뭐 김기표 개인 자기 맘대로 했겠습니까? 이랬다 역풍 부르면 어떡하려고? 이거는 누가 뭐래도 아, 지금 민주당에서 아, 지도부에서 시킨 거죠. 뭐 이재명이 시킨 거라고 봐야죠. 그래서 얼마나 지금 똥줄이 타면 마은혁에 얼마나 임명에 지금 목을 걸고 있으면 이렇게까지 하겠습니까? 이 얘기는 역설적으로 말이죠, 헌재의 상황을 정확히 보여주는 겁니다. 헌재가 지금 세 명이 우리 편이라는 거 아닙니까? 아, 그래서 세 명은 흔들리지 않는다. 정형식, 김복형, 아, 그리고 조한창은 아, 지금 확실히 흔들리지 않는다는 말이 나오고 있는데, 쟤들이 뭐 여러 가지 갖가지 방법을 쓰고 있지만 아, 절대 흔들려서는 안 되겠죠. 자, 그런 상황에서 오 대 삼이 고착화 됐다는 말이 나온단 말이에요. 다섯 명은 저쪽이고, 아, 세 명은 이쪽이고, 그리고 또 김형두도 사실은 우리 쪽으로 좀 왔으면 좋겠는데, 하여튼 이렇게 오 대 삼이 고착화 되니까 김형두만 이쪽으로 오면 그러면 마은혁이 들어가도 안 되니까 저것들이 저렇게 아, 난리를 안 필 텐데, 기, 그냥 김형두가 저쪽 편 드는 것처럼 하고 약간 왔다 갔다 하니까, 야, 마은혁만 있으면 해볼만 한데 라고 그렇게 목을 매는 건 아닌가 싶어요. 그렇다 해서 오 대 삼이 고착화된 것인지 아니면 사 대 사인지는 아, 분명하진 않아요. 하지만 저놈들이 저렇게까지 하는 거 보면 징역형까지 살리겠다고 하면서 마은혁 임명에 목을 매는 걸 보면 저거는 뭔가 있다. 뭔가 있다. 연기가 나면 굴뚝에 불 뗀 거야. 아, 굴뚝에 불 뗀 거야. 방귀가 자꾸 나오면 지금 갈날이 지금 빨리 화장실 가야 되는 거야. 어? 자, 마찬가지야. 지금 저렇게 자꾸 자꾸 저렇게 마은혁을 임명하자고 하는 걸 보면, 아, 저거는 아, 지금 뭔가가 쟤들이 아, 지금 똥줄이 탄 거야. 그래서 마흔 명만 임명하면 여섯 명을 만들 수 있을 텐데라고 하는 그 간절함이 있는 거야. 그래서 저렇게 난리를 떠는데요. 어쨌든 저런 거는 그야말로 자충수라 그러죠. 자충수. 아니 세상에 한덕수를 갖다가 재판관 임명 안, 안 했다 그래서 징역형을 살리는 그런 법을 발의하고 그런 법을 통과시켰다고 보세요. 얼마나 이게 코미디입니까? 그리고 그 법은 거부권을 행사하면 그만인데, 하여튼 그 법을 통과시키는 순간 저런 것들이 그런 짓을 자꾸 하면 그거는 내란이다, 내란 음모다, 내란 선전선동이다, 이렇게 생각해도 크게 틀린 것이 아니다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저것들은 지금 내란 선전선동 행위에 이미 착수하고 있습니다. 내란 음모 행위에 이미 착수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말이죠, 반드시 쟤들이 저런 내란 음모에 착수하고 또 선전선동을 하고 그 다음에 한 아, 대행을 갖다가 정말 탄핵안을 발의하고 아니면 뭐 지금 헌법재판소법을 개정한다 그랬잖아요. 그런 짓거리를 하면 바로 우리가 말이죠, 선제적으로 공격해야 된다. 제가 우리 방송에서 여러 번 선제 공격의 필요성을 얘기를 했습니다. 아, 그랬더니 지금 잘하고 있어요. 강민국 의원도 지금 나섰고요. 아, 지금 모든 아, 지금 국힘이 나서서 초선 의원들도 나섰고요. 전부 나섰습니다. 그래서 아, 묵과하지 않겠다는 뜻을 분명히 하고 있고요. 아, 그 다음에 또 좋은 건 말이죠. 아, 지금 광화문에서 철야농성에 들어간답니다. 아, 우리 전광훈 목사님을 비롯해서 아, 신혜식 대표 등 광화문 팀이죠. 광화문 팀에서 아, 철야농성에 들어가겠다고 지금 아, 얘기가 들어왔습니다. 제가 사실은 아, 그렇게 또 어, 부탁을 했거든요. 요를 통해서 말이죠. 자, 어쨌든 간에 지금 우리 어, 우파가 전부 다 지금 뭉치고 있습니다. 아, 이렇게 전부 다 뭉치면 어, 못할 바가 없는 거죠. 아, 충분히 이뤄낼 수 있는 거죠. 자, 정말 이렇게 우리가 모두가 힘을 합하면 아, 이룰 수 있다, 할 수 있다. 아, 이거를 우리가 이제 또 이번에 확실하게 에, 또 보여줍시다. 아, 정말로 아, 지금 쟤들이 저렇게까지 지금 뭐, 아, 지금 준동이라 그러죠. 준동, 난동이라 그러죠. 이렇게 준동과 난동을 부리는 거는 그만큼 쟤들이 위기에 몰렸다는 것을 말하는 것이고, 그리고 빨리 지금 빨리 빨리 헌법재판소는 선고하기 바랍니다. 강신업티비입니다.